이 1박한 호텔이 정말 무슨 갤러리 같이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이 스톤 호텔 이런데 이렇게 딱 들어가자마자 이런 식으로 도자기도 있고 그림이 되게 많아요. 그죠? 그래서 분위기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근데 되게 작아요, 호텔을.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대박이에요. 여심을 저격하는 그런 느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급집니다. <laughs> 여기 호텔 안에서도 담배를 펴요. 진짜 담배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날씨가 완전 맑아요. 이게 커피를 주는데 너무 친절하게 라떼하고 아메리카노 주는데 엄청 맛있어요. 웬만한 우리 싱위보다 훨씬 맛있어가지고 한 잔만 무료인 줄 알았는데 계속 무료네요. 너무 맛있습니다. 커피 들고 한번 그냥 돌아다녀 볼게요. 오늘도 너무 좋아요. 이 호텔 너무 친절해서 완전 강추입니다. 네, 대련 시내랑은 좀 멀어서 길 건너기가 너무 험난해요. 신호등이 없어요. 신호등이. 한국인들 같이 따라서 갑니다. 오. 으아. 슝슝슝슝슝슝슝. 과일이 엄청나게 예뻐요. 진짜 예쁘죠? 색감이 장난 아니에요. 여기 진짜 과일이랑 야채들이 엄청 신선 그 자체입니다. 근데 여기서 다 페이를 받아요. 페이로. 신기하게 아직까지 여기 앵무새를 팔아요. 귀여워요, 앵무새. <laughs> 오, 고양이다. 어머, 너무 예쁘게 생겼다. 여긴 지금 어인부두입니다. 분위기가 완전 달라졌어요. 와, 날씨도 좋아져가지고 날씨도 엄청 좋고 해도 엄청 뜨겁고 되게 건물도 예쁘고 숙소도 아기자기해서 예쁘긴 한데 숙소는 어제 거가 훨씬 좋아요. 예쁘죠? 지금은 이제 저런 거 요즘 유행하던데 한번 찍어볼까 생각도 합니다. 일단 점심 먹으러 한번 가볼게요. 추천해준 곳인데 품해루라고, 이게 생선인데 3만원 정도인데 탕수육같이 맛있다고 하네요. 소스가 탕수육 소스 같아요. 튀겨가지고 탕수육 소스에 생선이 튀겨져가지고 엄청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대련은 먹으러 오는 곳인 것 같아요. 찡따오도 그랬는데 대련은 더 심하네요. 과일도 진짜 맛있고 역시 현지인 추천해준 데 가야 돼요. 이것도 진짜 맛있었거든요. 이게 여기에 품해루의 시그니처 성게알 만두튀김이라고 합니다. 2개에 4,000원. 하나에 2,000원씩. 바삭거리는 식감이랑 역시 해산물이 많아서 좋습니다. 저. 밑에부터 이게 너무 맛있는데?
성게알이 가득. 완전. 바로. 왜 이게 시그니처인지 알겠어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성게알 싫어하시는 분들도 먹을 수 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갈비가 나왔습니다. 겁나 커요. 보여드릴게요. 거짓말 조금 못해서 손바닥만 해요. <laughs> 칭다오 갔을 때부터 먹고 싶었었는데 못 시켰는데 여기는 사진이 있어서 먹을 수 있어요. 한국인이라면 싫어할 수 없는 맛. 옆에 보이는 소고기도 맛있어서 이것도 시켜보려고요. 너무 맛있어요. 생선살인데 튀김이라서.
谢谢。
해산물 좋아하시면 대련 아니면 중국, 그러니까 바다 근처에 오시는 게 답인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먹을 수는 있겠죠? 먹어볼 수는 있었는데 가격이 너무 다르니까 한 마리가 3만 원. 그래서 살이 빠지니까 좋네요. 그냥 제가 좀 예뻐 보여요. 역시 다이어트가 최고의 성명이 맞는 것 같아요. 보러 가서 다이어트 할 생각에 조금은 힘들지만 즐겁게 해야죠. 그래야지 또 예쁘게 나오고 또 많이 먹고 운동 열심히 하고 있어요. 강하나 스트레칭 짱이에요. 웬만큼 힘들고 고강도고 너무 재밌어요. 강하나 선생님 감사합니다. 한 가지 흠이 있어요. 맥주가 제일 시원하게 해도 시원하진 않아요. 그냥 아, 조금 차갑네 요 정도? 차갑네도 아니야. 조금 미지근하네? 주문한 게 나왔습니다. 진짜, 진짜 돼지갈비다. 그거 있었으면 좋겠다. 피클 같은 거. 김치나. 맛있어요. 고기도 잘하네요. 못하는 게 없네요. 그리고 오늘 묵은 호텔에서 사진 촬영도 무료거든요. 그래서 3시에 사진 촬영해요. 기대됩니다. 어떤 사진이 나올지. 뼈 발굴 엄청 잘하죠. 발굴 스킬입니다. 아, 진짜 완전히 다 털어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요. 품해루. 오늘의 호텔방. 이런 육아 체험도 있고요. 들어가 볼게요.
어제 호텔이 훨씬 좋긴 했는데 그냥 뭔가 빈티지스러운 이런 곳입니다. 충격적인 건 화장실이 문이 없어요. 이렇게 <laughs> 커튼이에요. 근데 화장실 자체는 깔끔하고 어제 호텔이 엄청 좋았다는 사실. 여기 티나 뭐지? 근데 사진 촬영도 있고 여기에 그다음에 이런 그림 물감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뭐지? 애프터눈티도 있어요. 잠시만요. 여기가 너무 시끄러워요. 지금 제가 꼬치집에 왔는데 장사가 엄청 잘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밑에 따뜻하게 되어 있고.
I close my eyes and the flashback starts standing there on a balcony in summer air.